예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엠비에스 모던입니다. 제가 이제 또 세레스의 그 영웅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로드아웃, 그러니까 카드 효과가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카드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 영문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찍은 거니까 그 뭐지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자, 레전더리 먼저 영혼 파쇄라는 카드입니다. Q를 사용할 시 네 개의 Q stack을 뺏긴 적에게 일 초간 스턴을 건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영혼 재충전, 우클릭의 사거리를 삼백 퍼센트, 지속시간을 일 초 늘립니다. 소울 컬렉터, Q 사용 시 최대 체력의 이 퍼센트를 늘립니다. 최대 여덟 번까지 싸울 수 있고 죽으면 스택은 사라진다고 합니다. 자, 이제부터 일반 카드로 해석을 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피해 계약. 우클릭에 사용할 동안 당신도 초당 칠십, 백사십, 이백십, 이백팔십의 체력을 채우게 됩니다. 뼛속까지 우려먹기. Q가 당신을 팔, 십육, 이십사, 삼십이 퍼센트에 더 치유해 줍니다. 유령 거머리. 우클릭에 사용할 동안 초당 이, 사, 육, 팔의 탄창을 얻게 됩니다. 자, 다음은 골칫거리. Q를 사용할 시 우클릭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터진 영혼 오브의 개수당 영 점 이, 영 점 사, 영 점 육, 영 점 팔 초 줄어들게 됩니다. 어두운 시야. Q의 피해를 입은 적은 일, 이, 삼, 사 초 동안 위치가 드러나게 됩니다. 어둠 속에서 속삭이는 자. F를 사용할 동안 이십, 사십, 육십, 팔십에 더 빨리 이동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어둠 속에 묻히다. 아, 우클릭에 사용할 시 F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당 영 점 삼, 영 점 육, 영 점 구, 일 점 이 초 동안 줄어든다고 합니다. 만약 풀랭 찍으면은 총 일 점 이 곱하기 이 초 줄어든다 뜻입니다. 어둠 속에서 끌어올리는 자. F를 사용할 동안 초당 오십, 백, 백오십, 이백 체력의 회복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. 화곤에 드니는 자. F의 재사용 대기시간을 영 점 오, 일, 일 점 오, 이 초 동안 줄인다고 합니다. 흑단 발전기 탄창수를 이, 사, 육, 팔 늘리고요. 그 망령 체력을 오십, 백, 백오십, 이백 늘리고, 여마법사 재장전 속도를 오십, 십오, 이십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초영혼 용광로. 우클릭의 자, 재사용 시간을 영 점 오, 일, 일 점 오, 이 초 동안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둠 속 발소리, 아, 무기, 만약 어느 적이 영혼, 오브를 뜯긴 상태가 된다면 그동안 당신은 팔, 십육, 이십사, 삼십이 퍼센트 더 빨리 이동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. 베일, 그림자 발길, F 발동 시간을 십오, 삼십, 사십오, 육십 퍼센트 줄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짓궂음, Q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영 점 오, 일, 일 점 오, 이 초 동안 줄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상으로 SLS 로드아웃 카드 해석 편이었고요. 아, 이 편을 통해서, 어, 다양하게 로, 자기만의 loadout을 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고요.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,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